음, 여기를 봐라고. 음, 음, 여기를 봐야 돼, 여기.
아예 보고 있어요. <laughs> 네.
<laughs> 예. 어떻습니까? 잘생겼죠? 예. 제가 그 지금 음, 바른성모 정형외과 육백팔 호에 에, 처음에 여기 그, 어, 들어왔을 때 에, 저보다 고참으로 <laughs> 지금 삼 일인가? 어, 삼 일 정도, 어, 목요일날 들어왔으니까 내가 월요일날 들어왔으니까 한 사 일 정도, 어? 사 일, 사 일 빠른 우리 고참, 응?
아, 그죠. <laughs> 고참.
우리, 예, 우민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그, 기씨입니다. 기씨. 아, 기씨는 좀 희성인데, 음, 다들 그 잘된 사람들만 있어요. 음? 그, 내가 만난 그, 그, 저 우리, 예, 지금 그 김호원 교관님, 어? 그 무공교육 그 오십육 기 우리 그 선임교관, 어, 최고 선임교관님이었던 김호원 교관님, 어, 아마 보고 계실 텐데, 예, 감사합니다.
어.
정말 저를 이렇게, 예, 멋지게 그 할로메.